안녕하십니까, 달핑입니다. 오늘은 해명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새로 들어온 달핑, 네, 제가 1년 전부터 쓰고 있는 닉네임 달핑인데 유튜브를 보시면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아 잠시만요. 블루투스 좀 끌게요. 유튜브를 보면 다들 아시겠지만 뭐지? 이 조회수가 많은 동영상에 들어가면 왜 저랑 이름이 똑같은가요? 하나 고니코니 모음이란 동영상에 들어가면 네, 신고할게요. 네, 그리고 세나 결정 영상 여기에도 들어가시면 여기는 댓글이 아무것도 없는데 루피아는 뭐, 네, 여기에도 네, 뭐 이렇게 저작권이 아니라 폭력, 그리고 내 채널 이름 똑같냐, 네, 욕 안녕하세요 저작권 문제로 신고할게요. 네, 제가 1년부터 쓰고 있는 닉네임인데 저작권 문제로 신고한다네요. 네. 네. 그 신고. 네. 이 댓글은 신고 안 하겠습니다. 네, 이 댓글은 딱히 할 게 없기 때문에 신고는 안 하겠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이런 분들이 있다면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앞으로 이런 분들이 있다면 조금 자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에서도 저작권 침해 신고합니다. 제가 했어요. 이 새끼, 예, 임마. 네. 그리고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다 있잖아요. 네, 앞으로는 뭐 저한테 그렇게 크게 볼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제가 1년부터 쓰고 있던 닉네임이었습니다.
달핑이라 치면 바로 제가 나옵니다. 그건 뭐냐고요? 제가 1년부터 쓰고 있던 영상이기 때문입니다. 네. 네. 이렇게 많이 해도 저는 구독자 13명에 동영상 8개입니다. 네. 달핑 유튜브. 네, 뭐 이렇게 많이 멋진 달팽이, 달팽이, 달핑, 핑. 네, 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달핑이 뭐 하루에 달핑 유튜브, 우리나라가 된 셈은 야생스폰 다물나라 니코니코니, 이게 제가 올린 거고요. 신고 탈출 이것도 제가 올린 거고, 이것은 제가 올린 게 아닙니다. 이거는 로얄의 봤다 또 제가 올린 게 아닙니다. 네, 저는 그냥 재미를 위해 찍은 것 뿐이고, 이렇게 진지충들이 따지면 그냥 입 다물어 주십시오. 네. 저는 뭐 여기에서 제일 구독자가 많으니까요. 네, 이렇게 진지충들이 따져도 저는 이해해주고 다 알아줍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저에 대한 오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